여러분들 모두 데하 데이입니다. 요즘 추석 이벤트라 경쿠도 주고 합니다. 오늘은 프리에게 최고점 레벨업을 위한 사냥터 소개입니다. 상황에 따라 주차가 좋을 수도 렙업이 좋을 수도 있겠죠? 자세한 건 몰아보기를 참고하세요. 망용둥 영심은 백오 렙부터 가능하며 사 인, 오 인, 육 인 여러가지가 있습니다. 제가 오늘 추천하는 건 사 인이며 보통 지원이나 지참금이 없고 오 인, 육 인은 지원금이 있는 경우가 있어요. 저는 경쿠를 태우려고 여기를 이용했으며 한 시간 경쿠 기준 일업은 충분히 하더라고요. 경쿠를 빼도 육백오십만 이상을 먹는다는 게 보이죠? 하는 건 간단해요. 힐케어도 없고 그냥 십만 시간에 맞춰 가서 주면 됩니다. 참 간단하고 쉽죠? 다음 영상은 요즘 프리 주차가 좋나요? 업이 좋나요? 질문이 많은데요. 개인적인 추천과 생각을 영상 제작해 보겠습니다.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항상 감사합니다. 또 봐요.